지금 이 영상을 누르셨다면 그 자체로 이미 의미 있는 흐름 안에 들어오신 겁니다. 특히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 선생님들, 오늘 이 이야기는 지금의 삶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그동안 정말 책임감 하나로 살아오셨습니다. 누군가는 쉬는 자리에서도 선생님들은 늘 버텨야 했고, 앞에 나서기보다는 뒤에서 정리하고 감당하는 역할을 자연스럽게 맡아 오셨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묵묵해 보여도 속은 늘 무거웠던 인생이었을 겁니다. 이제는 좀 편해질 때도 됐는데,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면 그건 약해진 게 아니라 운의 방향이 바뀌는 시점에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이 흐름이 마음에 와 닿으신다면 댓글에 생년월일과 태어난 시, 성별을 남겨주세요. 간단한 사주 흐름과 함께 당신의 소원이 좋은 방향으로 이어지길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입니다. 병화는 태양의 불이고 오화는 정오의 불입니다. 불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드러나는 해이지요. 그리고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는 무술생입니다. 술토를 중심으로 강한 책임과 의리를 타고난 구조입니다. 개띠 선생님들이 평생 쉽게 등을 돌리지 못하고 사람과 일에서 끝까지 책임지려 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토 기운은 쌓이기만 하면 굳어버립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열심히 버텼음에도 성과와 보상이 더디게 느껴졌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게 맞는 삶인가라는 질문이 마음속에 자주 떠올랐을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불기운이 작용합니다. 병오년의 화기 는술토일을 데워 굳어있던 흐름을 다시 움직이게 합니다. 즉, 오래 쌓아온 책임과 인내가 이제서야 결과로 이어지기 시작하는 해입니다. 묻혀있던 역할이 드러나고 뒤에서 하던 일이 앞으로 나오게 되는 구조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 선생님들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참아야 하는 해가 아니라 정리하고 가벼워져야 하는 해입니다. 모든 것을 계속 안고 가는 인생에서 이제는 내려놓을 것을 고르는 인생으로 흐름이 바뀌는 시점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는 다른 방식으로 운을 써야 할 때가 왔을 뿐입니다. 이제 다음 흐름에서는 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오십팔 년생 개띠에게 일과 재물의 무게를 다시 나누는 해가 되는지, 그리고 어떤 선택을 해야 이 흐름을 제대로 탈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풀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의 일과 재물운은 더 많이 짊어지는 방향이 아니라 무게를 나누는 방향으로 풀리는 해입니다. 그래서 이 해를 제대로 쓰려면 그동안의 삶의 방식부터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십팔 년생 개띠는 무술생입니다. 술토의 기운은 의리, 책임, 신뢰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개띠 선생님들은 누군가 맡기면 끝까지 해내고 문제가 생기면 피하지 않고 앞장서서 해결해 온 분들입니다. 문제는 이 책임이 시간이 지날수록 짐이 되어왔다는 점입니다. 일도, 돈도, 사람도 자연스럽게 선생님 쪽으로 몰렸고 정작 본인을 위한 선택은 늘 뒤로 미뤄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았음에도 손에 남는 것이 적다고 느끼셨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이 구조를 바꾸는 해입니다. 병화음, 오화음의 불기운은 술토일을 덮여 굳어있던 흐름을 다시 움직이게 합니다. 즉, 그동안 묶여있던 역할과 책임이 자연스럽게 분산되기 시작합니다. 직장이나 조직에 계신 개띠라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혼자서 떠안던 일이 나뉘거나 역할 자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변화를 회피하려 하지 말고 받아들이십시오. 이때 비워야 재물운도 함께 움직입니다. 자영업이나 개인 일을 하신 분이라면 확장보다는 정리와 선택이 핵심입니다. 의리 때문에 끌고 온 일정 때문에 이어온 거래를 한 번쯤 점검해야 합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수입은 오히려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는 돈이 갑자기 늘지 않아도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이 시기는 돈을 불리는 시기가 아니라 돈이 새지 않게 막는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지출과 관계성 비용만 줄여도 체감 재물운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오십팔 년생 개띠 선생님들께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재물운은 더 책임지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디서 내려놓느냐에 따라 재물이 남는 해입니다. 책임을 줄인 만 삶이 가벼워지고 그 가벼움이 돈의 흐름을 바꿉니다. 이제 다음 흐름에서는 이 선택의 순간마다 오십팔 년생 개띠의 운을 실제로 움직이게 만드는 사람 관계, 즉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귀인과 인연의 흐름을 구체적으로 풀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의 운을 실제로 움직이는 힘은 일이나 돈보다 먼저 사람 관계의 재정리에서 나옵니다. 올해는 많이 만나는 해가 아니라 남길 사람을 가려내는 해입니다. 오십팔 년생 개띠는 무술생입니다. 술토는 신뢰와 의리를 바탕으로 관계를 오래 지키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개띠 선생님들은 한 번 맺은 인연을 쉽게 끊지 못하고 끝까지 책임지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이 성향 때문에 그동안은 사람이 재물이 되기보다 짐이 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시간과 돈이 빠져나가고 의리로 이어온 관계가 정작 내 삶에는 도움이 되지 않았던 적도 있었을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화기는 이 오래된 관계 구조를 정리하라고 신호를 보냅니다. 불은 토를 단단하게도 만들지만 불필요한 습기는 말려 없애기도 합니다. 올해는 바로 그 작용이 강합니다. 먼저 이천이십육 년의 개띠에게 힘이 되는 귀인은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는 인목의 기운으로 술토 위에 뿌리를 내려 판단을 명확하게 만들어줍니다. 호랑이띠와 함께하면 개띠의 우유부단함이 줄고 결정이 빨라집니다. 특히 일의 방향관계 정리 역할 분담과 관련해 큰 도움을 받기 쉽습니다. 두 번째 귀인은 말띠입니다. 말띠는 오화의 기운으로 병오년의 흐름과 직접 맞닿아 있습니다. 말띠와의 인연은 개띠에게 멈춰있던 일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 촉매 역할을 합니다. 새로운 제안이나 그동안 미뤄두었던 선택이 있다면 말띠를 통해 실행의 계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개띠가 조심해야 할 인연도 있습니다. 바로 용띠입니다. 용띠는 진토로 개띠의 술토와 충 관계입니다. 올해는 토와 토의 충돌이 금전 문제나 책임 소재를 둘러싼 갈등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용띠가 나쁜 사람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올해는 중요한 결정이나 돈 이야기는 함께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개띠는 사람을 정리할수록 운이 가벼워지는 해입니다. 정으로 붙잡던 관계를 기준으로 정리하면 이상하게도 돈과 시간이 동시에 남기 시작합니다. 이제 다음 흐름에서는 이렇게 정리된 관계 위에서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언제, 어떤 시점에 일과 재물이 움직이는지, 즉 병오년 개띠의 구체적인 운의 타이밍을 차분히 나누어 풀어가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의 운이 실제로 움직이는 시기와 흐름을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올해는 많이 애쓴 사람이 아니라 순서를 지킨 사람이 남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띠의 운은 한 번에 크게 바뀌지 않고 세 단계로 나뉘어 풀리는 구조입니다. 이 순서를 알면 불필요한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상반기, 일월부터 유월까지입니다. 이 시기는 겉으로 보기엔 큰 변화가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명리적으로 보면 병화가 술토일을 천천히 데우는 구간입니다. 굳어있던 책임과 역할이 서서히 느슨해지는 시기이지요. 이때는 사람과 일에서 내가 꼭 해야 하나라는 질문이 자주 떠오릅니다. 이 질문이 바로 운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상반기에는 정리할 것과 남길 것을 가려내는데 집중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칠월부터 구월까지입니다. 이 시점부터 개띠의 운이 눈에 띄게 가벼워집니다. 상반기에 내려놓은 만큼 일과 관계의 부담이 줄고 그 자리에 새로운 흐름이 들어옵니다. 특히 팔월은 개띠에게 결정의 달입니다. 계속 끌고 가던 역할을 완전히 내려놓거나 생활 리듬을 바꾸는 선택이 이 시기에 이루어지기 쉽습니다. 이 결정은 이후 몇 년의 삶의 방향을 좌우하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시월부터 십이월까지입니다. 이 시기는 안정과 회복의 구간입니다. 큰 돈이 한 번에 들어오기보다는 지출이 줄고 생활이 정돈되며 마음이 편안해지는 흐름이 강합니다. 개띠에게는 이 안정감 자체가 가장 큰 재물운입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 다시 책임을 떠안으려 하면 운이 거꾸로 무거워집니다. 이미 정리한 것은 다시 들지 않는 것이 이천이십육 년 개띠의 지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오십팔 년생 개띠의 운은 참아내는 운이 아니라 정리해서 가벼워지는 운입니다. 타이밍에 맞춰 내려놓을 줄 알 때 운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병오년을 지나며 개띠 선생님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건강운과 생활의 기준, 그리고 운을 오래 지키는 마지막 핵심 조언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 선생님들께 가장 중요한 마지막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이 해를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인생 리듬이 크게 달라집니다. 먼저 건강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띠는 술토의 기운이 중심입니다. 토 기운은 버티는 힘이 강하지만 한번 무너지면 회복에 시간이 걸리는 구조입니다. 여기에 병오년에 강한 화기가 더해지면 명리적으로는 토열이 심해지기 쉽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여도 속으로 피로가 쌓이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위장, 소화, 혈압, 관절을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특히 화가 쌓이거나 무리해서 참을 때 몸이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아프기 전에 불편함을 무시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월과 구월에는 과로와 무리한 일정 조정이 필요합니다. 이 정도는 내가 감당해야지라는 생각이 올해만큼은 몸과 운을 동시에 무겁게 만듭니다. 쉼은 나약함이 아니라 운을 지키는 선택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개띠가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핵심 조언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의리를 기준으로 살지 마십시오. 그동안은 의리가 개띠의 힘이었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기준 없는 의리 가운을 소모시킵니다.
도울 사람과 내려놓을 사람을 분명히 가를수록 재물과 건강이 함께 살아납니다. 둘째, 모든 짐을 혼자 지려 하지 마십시오. 개띠의 사주는 원래 여러 사람의 무게를 함께 나누는 구조입니다. 부탁을 줄이고 역할을 나누는 순간 삶의 숨통이 트입니다. 셋째, 생활을 단순하게 만드십시오. 집, 일, 관계를 조금만 줄여도 운은 놀랍게 가벼워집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띠에게 가장 강력한 개운법은 복잡함을 줄이는 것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 선생님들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참아야 하는 해가 아닙니다. 버텨야 하는 해도 아닙니다. 정리하고 내려놓고 가벼워지는 해입니다. 지금까지의 인생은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이제는 남을 위해 살던 시간에서 나를 위해 사는 시간으로 흐름이 바뀌는 시점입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이미 할 만큼 하셨습니다. 이제는 조금 편해져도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오십팔 년생 개띠 선생님들께 더 많이 짊어지는 해가 아니라 더 가볍게 오래가는 해로 기억되어야 합니다.